안녕. 내 이름은 찬이. 나는 고등학생이다. 아휴, 오늘도 집에 가기가 싫다. 왜냐면 우리 엄마는 집에서 강아지만 좋아하거든. 나는 안중에도 없다고. 아휴, 우리 엄마는 왜 강아지만 챙기는 걸까? 또 강아지랑 놀고 있겠지? 이건 100%야. <laughs> 다녀왔습니다.
아, 우리 천둥이 오늘 엄마랑 뭐 할까? 엄마랑 저기 앞에 새로 생긴 공원 갈까?
엄마, 엄마 다녀왔습니다.
아이고 그래 가자. 그래 숙제하렴. 가자 천둥아.
에? 아니, 엄마 숙제가 없는데 숙제를 어떻게 해요?
뭐? 그럼 공부라도 해. 너 성적이 너무 나빠졌잖니.
아, 진짜 엄마는 강아지만 챙기고 왜 나는 안 봐주는 거예요?
어머 천둥아, 이리 와.
어머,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저거 봐. 우리 엄마는 강아지만 챙기고 나는 절대 절대 안 챙긴다고. 아휴, 하긴 17년 동안 그래왔는걸 이제 와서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뜨흑.
찬이야,
네?
엄마가 천둥이 산책을 좀 시켜야 돼가지고 집안 청소 좀 하고 있어.
예.
맛있는 거 사올게.
네. 그래. 엄마가 맛있는 거 사오신다니까 청소라도 하고 있어야겠다. 엄마, 저 소고기 사주세요.
아, 그건 안 돼.
아, 왜요? 왜 안 돼요?
아, 그게 오늘 천둥이 소고기를 사버려가지고 너한테 사줄 돈이 없거든.
에? 아니, 무슨 강아지가 소고기를 먹어요, 엄마.
왜냐면 우리 천둥이는 입이 고금이잖니.
응. 아, 제 입은 공급이 아니에요?
너는 아무거나 잘 먹고.
아, 엄마 너무하잖아요. 강아지한테만 비싼 거 주고.
아니야. 옛날에 찬이 어렸을 때는 엄마가 제일 비싼 것도 사주고 그랬어.
아휴, 네, 알겠어요. 다녀오세요.
그래, 오늘은 돼지고기 먹자.
네. 에휴, 역시는 역시다. 나는 소고기가 먹고 싶은데 소고기는 강아지 입에 들어가는 거야. 아휴, 청소 대충 해야지. 아휴, 쓱싹쓱싹. 아휴, 다 했다. 아휴, 쉬고 있어야지.
다녀왔다.
아, 네, 엄마. 뭐야, 얘 언제 올라왔냐? 아, 다녀오셨어요. 엄마, 고기 사왔어요? <gasps> 스테이크! 엄마, 고마워요. <laughs> 스테이크.
어?
<laughs> 어?
그거 너 거 아니야. 그 강아지 거야.
에? 아, 엄마, 이거 지금 한우 2 플러스인데 강아지 먹여요, 이거를?
당연하지. 우리 천둥이 최고급 입맛이니까. 그치, 천둥아?
엄마,
응?
아니, 37개나 있는데 저 하나도 먹으면 안 될까요? 하나만?
엄마도 안 먹잖니. 넌 동생한테 양보도 못해?
엄마, 얘가 무슨 동생이에요?
뭐야? 그건 뭔데?
개요, 개. 개라고요, 개. 아!
한 번만 그런 소리 하기만 해봐. 너, 어? 밥 먹기 싫어?
아니요. 너 때문에
천둥이랑 잘 지내.
내가 이렇게 고생한다. 네, 알겠어요. 저리 가!
그래.
저리 가! 에이, 안 되겠다. 몰래 빼먹어야지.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찬이야?
네?
천둥이가 먹고 싶대잖니?
아, 한 입만 먹으면 안 돼요?
아, 그래. 한 입만 먹어.
아, 진짜. 아, 다 먹어버렸네. 아유, 맛있다. 엄마, 이 맛있는 걸 강아지 주다니. 아이, 진짜.
어, 맞다.
응?
거기에 천둥이 약 들어있는데?
아이, 무슨 약이요?
어, 아, 천둥이 이제 감기 걸리지 말라고 강아지 감기약 넣었거든.
어? 어. 아니, 엄마, 사람이 먹을지도 모르는 걸 강아지 약부터 내면 어떡해요?
그니까 엄마 먹지 말랬잖아. 깜빡했다. 그래도 찬이 건강하니까 어, 병 같은 건 안 걸릴 거야.
네, 이게 무슨 일이래. <laughs> 강아지 감기약도 먹게 되고 말이야. 안 되겠어. 엄마랑 저 강아지랑 좀 멀리 떼어놔야겠다. 어떻게 엄마한테, 응? 내가 나 좀 챙겨달라는 의견을 어필하지? 아, 고민 좀 해봐야겠는걸? 야, 너 어떻게 하면 좋겠니? 그래. 강아지를 없애는 거야. 하. 아우, 아우, 뭐야. 아유, 낮잠 자버렸네. 아휴, 엄마! 엄마! 어이? 어디 가셨지? 어? 강아지랑 나갔나? 어허, 뭐야. 여기 있는데? 야! 엄마 어디 갔니? 어, 잠깐만.
망,
엄마가 없다는 건 지금이 기회? 천둥아, 잠깐 형이랑 어디 좀 갈래? 자, 일로 오렴.
망망,
자, 천둥이 일로 와봐.
망망,
나가자. 그래. 엄마한테는 천둥이가 병으로 죽었다 그러고 무덤을 만들어 놓는 거지. 자, 천둥이 일로 와. 저 어디 갔어?
망망.
그래. 자, 일로, 일로, 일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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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그래, 여기 친구 집이니까 여기 있어, 알겠지?
왕왕왕왕.
좋았어.
왕.
이제 무덤을 만들어 놓는 거야. 자, 어디, 여기다 만들어 놓을까? 좋았다. 자, 여기다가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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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여기다가 파놓고, 아니야, 집 앞에만 만들어 놓으면 엄마가 더 슬퍼하실 것 같은데? 자, 여기 집 앞에다가 호이, 호이, 이거를 파놓고, 그래, 여기만 해놓고 슥. 됐다! 여기가 바로 천둥이의 무덤이라고. 이제 엄마가 오실 때가 됐는데. 다 바로 오셨군.
음.
엄마! 어떡해요?
천둥아.
어?
어?
엄마!
천둥아, 우리 애기 어디 있어요?
엄마, 천둥이가,
응? 천둥이 어딨지? 여기 있나? 어?
엄마, 천둥이가 <laughs> 죽었어요.
뭐야? 무슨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엄마, 이거 봐요. 천둥이가 감기 걸려서 죽었다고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이게 무슨 무덤이냐고, 갑자기.
아, 천둥이가 갑자기 자고 일어났는데 쓰러져 있어가지고 제가 묻어줬어요. <laughs> 죽었다고요.
뭐야? 병원을 데려가야지. 무슨, 너 말이 되는 거야?
아! 아! 아, 엄마 진짜예요. 그 바로 죽어 있어가지고 심장도 안 뛰었다니까요. 숨도 안 쉬었고요.
아, 천둥아, 천둥아, 어떻게 된 거야, 우리 천둥이.
아, 저기 문이 왜 열려있는 거야?
아,
아, 진짜.
천둥아. 어, 어, 무슨 소리 들리지 않았니?
옆집 개가 그랬나봐요, 엄마. 아휴, 어떡해요, 천둥이 불쌍해서.
천둥아, 천둥아, 어딨어?
응? 에?
천둥아,
엄마, 왜 그러세요? 거기 옆집이잖아요.
천둥아. 뭐 하는 거니?
예? 아니, 남의 집에 엄마 들어가면 안 되니까 그런 거죠. 여기 제 친구 집인 거 몰라요?
비켜!
아! 어?
비켜!
엄마!
천둥아!
안 돼요, 남의 집.
천둥아! 어이구, 어이구, 우리 애기. 엄마 여기 좀, 어이구, 어이구. 너 이리 와.
안 돼, 안 돼. 엄마 어떻게 가셨지?
야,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예? 네?
너 저 무덤 뭐고 천둥이는 왜 저기 갇혀 있는 거야? 어? 말 좀 해봐.
아니, 그게 엄마가 천둥이만 좋아하니까 제가 그냥 샘나서 그랬어요. 예,
뭐야? 샘이나도 그렇지. 강아지를 가둬놔?
아! 아니, 가둔 거 아니에요. 잠깐 보관해 둔 거라고요.
언제까지 보관해 주려고 했는데? 어?
아니, 사실 내일 데려올라 그랬어요, 엄마. 진짜예요.
나가.
예? 어딜요?
나가라고.
어딜요? 아, 제가 무덤 이거 빈 거예요, 엄마. 진짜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 무덤 비어 있어요.
바깥으로 나가라고.
아, 왜요?
넌 앞으로 내 자식이 아니야.
아, 예, 엄마 강아지 때문에 그런 게 어딨어요?
춘둥아, 당분간은 우리 여기서 살자.
엄마, 거기 제 친구 집이.
엄마가 당장 살 거야, 저 집.
엄마, 아이, 저도 아들이잖아요. 아! 엄마, 저도 아들인데.
누구시죠? 남의 집에 함부로 들어오시면 신고당합니다.
예. 아, 엄마 너무해요. 엄마는 강아지밖에 모른다. 왜 나는 안 챙겨주고 강아지만 챙기는 걸까? 하, 내가 그렇게 뭐가 못났다고. 안 되겠어. 다음엔 내가 진짜로 없어지는 몰카를 해야겠어. 그래, 내가 없어지면 엄마는 분명히 슬퍼하실 거라고.